이번 시간에도 데이터 입력 및 편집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식 설정, 서식 설정. 우리가 서식은 글꼴이라든지 맞춤이라든지 이런 내용을 다 서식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그 리본 메뉴에 있는 것 중에서 일단 표시 형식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시 형식은 리본 메뉴, 우리 글꼴, 맞춤, 그 옆에 이렇게 표시 형식 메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첫 줄에는 일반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보통 우리가 입력을 하시면 뭐 문자도 숫자도 입력하시면 일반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 목록을 눌러요. 이 목록을 눌러서 여러 가지 형식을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줄 같은 경우에는 그림으로 되어져 있는데, 첫 번째가 우리 회계기호에 원화기호 붙이는 회계기호가 되고요. 요 세모 목록을 누르면 어, 다른 회계기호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퍼센트 백분율입니다. 어떤 수에 곱하기 백을 하여서 퍼센트 기호를 붙이는 백분율이 있고요. 쉼표입니다. 쉼표는 천단위 구분기호, 세 자리마다 쉼표를 넣어주는 기호고요. 자, 다음 두 개는 소수점 이하, 소수점 이하를 늘립니다. 누를 때마다 늘어나고요. 줄입니다. 누를, 누를 때마다 줄어드는. 참고로 줄임을 할 경우에는 반올림, 어, 다음 아랫자리가 오 이상이면 올려주는, 예, 그래서 소수점 이하를 늘리고 줄이는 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없는 거나 더 자세하게 선택을 원한다면 바로 요 메뉴, 예, 표시 형식의 그룹의 메뉴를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단축키 컨트롤 일, 예, 셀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일 하시게 되면 이렇게 셀 서식의 예, 창이 뜹니다. 거기에 표시 형식을 비롯하여 선택하는 메뉴가 이렇게 있고요. 우리는 처음에 예, 표시 형식의 지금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표시 형식에는 범주라고 해서 일반부터 해서 쭉 나와져 있는데, 어, 앞에 요 내용은 이 표시 형식의 일반 목록을 눌러도 확인을 할 수 있지만 더 상세하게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일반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서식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혹시나 다른 서식을 줬을 때, 뭐 아래 나와 있는 다른 서식을 줬을 때 해제하고 싶을 때 엑셀의 기본, 기본값을 원한다면 일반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은 숫자입니다. 자, 숫자는 이렇게 천 단위 구분 기호 체크하실 수 있고요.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지정할 수 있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음수, 음수, 마이너스 기호가 있는 음수를 뭐 가로, 빨간색, 가로, 검정색, 뭐 빨간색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숫자고요.
다음은 통화입니다. 통화는 이렇게 원화기호를 붙이는 거예요. 물론 이 목록을 누르면 기호를 더 선택하실 수 있고요. 소수자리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음수에 대해서 어떻게 선택할 것이냐. 자, 다음은 회계입니다. 자, 회계는 어, 기호 마찬가지 표시 여부나 종류를 선택할 수 있고 소수자리 수가 있는데 이 음수 영역이 없죠. 그죠? 음수를 선택하는 영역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회계 부분에 특징이 있는데 셀 왼쪽에 통화기호가 붙는다. 그리고 음수기호 표시하는 방법이 없고요. 그냥 마이너스 뭐뭐뭐가 바로 나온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기호 누르면 다른 기호 선택할 수 있고 없음도 있거든요. 만약에 기호를 없음을 하게 되면 어, 천 단위 구분 쉼표만 표시된다. 요거 누른 거랑 같아요. 어, 쉼표만 나오고 얘가 회계라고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 있는데 바로 영. 영이라는 숫자가 있을 때 영이라고 표시가 안 되고 하이픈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아래에 있는 표는 통화기호랑 회계기호를 좀 구분을 한 내용이 되는데 한번 보세요. 원화기호가 있는데 통화기호 같은 경우는 숫자와 함께 바로 붙어 있죠. 근데 회계기호는 왼쪽에 고정되어 있어요. 이거는 열너비를 조절해도 왼쪽에 계속 고정되어 있습니다. 영의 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통화나 일반적인 숫자는 그냥 영이라고 나타나요. 그러나 회계, 회계나 요 쉼표로 한 회계 같은 경우에는 영이 하이픈, 영을 하이픈으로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요 셀을 선택하고 수식 입력줄을 보시면 영이라고 적혀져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숫자를 다루는 어, 여러 가지 형식의 각각의 특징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은 맞춤입니다. 자, 맞춤은 우리 리본 메뉴에서 가운데 맞춤하는 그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참고로 위에 있는 맞춤은 위, 중간, 아래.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줄에 있는 게 왼쪽, 가운데, 오른쪽 하는 거고요. 어, 여기 방향 바꾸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들여쓰기, 내어쓰기, 또 텍스트 줄 바꿈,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 있는데 더 상세하게 선택해야 되겠다 그러면 요 그룹의 메뉴 혹은 우리 셀 서식에서 표시 형식 바로 옆에 있는 맞춤을 선택하셔도 돼요. 그래서 맞춤에는 뭐 가로의 방향 맞춤도 있고요, 세로도 있고요, 예, 텍스트 방향도 있고요. 바로 요 부분 텍스트 조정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줄바꿈, 요거는 우리가 앞 시간에서 한 셀에 여러 줄 입력할 때 Alt Enter는 내가 강제로 줄을 바꾸는 거고, 어, 리본 메뉴에 또 요거 텍스트 줄바꿈은 열 너비에 맞춰서 줄을 바꿔주는 거라 그랬죠. 여기서도 체크 가능하고요. 셀의 맞춤이라는 게 있습니다. 셀의 맞춤은 열 너비에 맞춰서 글자 크기를 작게 조절해 줍니다. 열을 조절하지 않고요. 글자가 너무 크다면 글자 포인트를 낮춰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자동으로 이 아이가 체크해 줍니다. 자동으로 작게 만들어 줍니다.
셀 병합, 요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인데 요거는 가운데는 안 한다는 뜻인 거겠지. 자, 어쨌든 셀 병합 같은 경우에는 글자가 적혀져 있는 여러 셀을 선택하여서 병합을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바로 첫 번째 셀 글자만 남습니다. 첫 번째 셀 글자만 남고 나머지 글자는 지워집니다. 예, 유의하세요. 자, 다음은 다시 한번 여기 표시 형식으로 들어오실게요. 예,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을 한번 살펴볼 겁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이 어, 공부할 내용이 참 많아요. 자, 우리가 표시 형식의 숫자, 통화, 회계 혹은 뭐 살펴보지 않았지만 시간, 백분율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범주가 있는데 이 엑셀이 제공하는 내용이 아니라 내가 사용자죠. 이 사용자 내가 어떤 서식을 만들 수 없을까? 나는 이런 서식을 만들 수 없을까? 예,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용자 지정을 들어오면 아래쪽에 이렇게 목록이, 이거는 이제 엑셀이 미리 만들어 놓은 거. 그래서 적합한 게 있으면 선택, 선택하실 수 있고요. 아니다, 여기 없다 그러면 지금 요 하얀 상자 G표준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지우시고요. 여러분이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른쪽 표는 어, 자주 좀 등장하는 것 중에 몇 가지를 제가 모아봤는데, 만약에 숫자 뒤에 명이라는 글자를 표시하고 싶어요. 근데 그거는 일반 기본적으로는 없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만약에 숫자 뒤에 명을 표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영, 명. 천 단위 구분기호 뒤에 원을 표시하겠습니다. 그러면 샵 콤마 샵 샵 영 원. 문자 뒤에 개월을 표시하겠습니다. 골뱅이 개월. 날짜 같은 경우에 지금 연월일이 있고 가로 속에 어, 요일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와이 네 개 하이픈 엠 두 개 하이픈 디디 그리고 가로 속에 A를 세 번 하면 오늘 요일이 나오거든요. 자, 그리고 시간 같은 경우에는 뭐 십오 시 삼십 분 몇 분 몇 초입니다. 그런 건 에이치 두 개 콜론 엠 두 개 콜론 S. 자, 그래서 보니까 좀 다른 저 어떻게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면 이 어떤 자료, 자료냐에 따라서 기호가 다르다는 거죠. 뭐 숫자는 영을 쓰네, 문자는 at 골뱅이를 썼네, 뭐 날짜는 와이엠디에이, year, month, day 같은 기호를 썼네. 어, 다 특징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기호에 대해서 아주 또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는 영과 샵이 있어요. 어, 숫자를 나타내는 기호는 영과 샵이 있는데 유효하지 않는 영을 영으로 표시한다. 유효하지 않는 영을 표시하지 않는다. 공백으로 표시하겠다. 자, 이 말이 뭘까? 한번 표를 볼게요.
일이삼공, 일이삼공, 제로 제로 이렇게 숫자 데이터가 있고 표시 형식을 영 개, 샵 개, 영 개, 샵 개를 했을 때 차이점이 있답니다. 자, 그래서 영 개, 샵 개를 했을 때는 결과 같죠. 어, 똑같이 숫자 뒤에 개라는 글자가 나오는데 이렇게 영, 제로, 제로가 있을 때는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제로가 영 개를 했을 때는 어, 영 개라고 나와요. 그러나 샵 개를 하면은 영이 없어진다는 점, 그냥 개라는 글자만 나온다는 점. 그래서 유효하지 않는 영을 표시하지 않는다. 그래서 사라지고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상, 일 이상이면 영 개를 하든 샵 개를 하든 똑같습니다. 다만 이 영의 값, 제로의 값이 있을 경우에 표시할 거냐 공백으로 둘 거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예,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백분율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라는 값이 둘 다 오, 오가 있는데 하나는 영 퍼센트를 했고요. 또 하나는 영 퍼센트인데 퍼센트에 따옴표를 했습니다. 큰 따옴표. 그러면 우리는 퍼센트는 곱하기 백을 하여서 표시하는 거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는 오백 퍼센트가 되었고요. 다만 이렇게 큰 따옴표를 붙여주게 되면 단순 글자가 됩니다. 그래서 곱하기 백을 하는 퍼센트가 아니라 그냥 단순한 글자 퍼센트가 표시되었다 해서 오인데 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이런 차이가 있어요. 자, 다음은 천 단위 구분기호입니다. 자, 여러 숫자가 있을 때 이때도요, 우리가 샵, 콤마, 샵, 샵 영이라고 쓰거든요. 자, 이 샵이 뭡니까? 유효하지 않는 자리, 만약에 영이 있거나 비어 있으면 표시하지 않겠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의 자리에는 영을 줘봤고요. 요거는 일의 자리를 샵을 줬고 일의 자리 영을 주고 일의 자리 샵을 줬습니다. 이때도 숫자가 있는 경우랑 영이라고 되어 있을 경우에 차이점이에요. 자, 그래서 숫자가 있다 그러면 천 단위마다 세 자리마다 쉼표가 들어갔죠. 그리고 제로, 영일 경우에 요거는 영 개라고 표시되는 거죠. 왜? 일의 자리를 영이라고 줬으니까. 그러나 일의 자리를 샵이라고 준 자리는 비어 있습니다. 분명히 숫자 영은 있을 거예요. 요런 차이점. 그래서, 어, 내가 일 이상일 경우에는 어떤 걸 써도 상관이 없고 영일 경우에는 한번 판단해 보세요. 영이라고 표시할 건지 비워둘 것인지. 다음은 천 단위나 백만 단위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숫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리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내가 요 세 자리 육, 칠, 팔, 육, 칠, 팔을 생략하고 싶어. 지우는 게 아니라, 지우는 게 아니라 생략해서 표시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천 단위 구분기호 뒤에 오른쪽 끝에 쉼표 하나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 육, 칠, 팔 이 세 자리가 생략되는데 바로 육, 육이 반올림이 됩니다. 어, 오 이상이면 올려주는 거죠. 그래서, 어, 일, 이, 삼, 사, 오가 아니라 일, 이, 삼, 사, 육이 된다는 점. 자, 그리고 백만 단위를 생략할 때에는 요 샵 콤마 샵샵영 다음에 쉼표를 두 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당 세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삼, 사, 오, 육, 칠, 팔 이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 근데 삼은 또 반올림이 안 돼. 그래서 십이, 예, 십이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 셀을 선택하고 수식 입력줄을 보시면 이 원래 자료 그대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표시 형식만 생략됐다. 원래 자료는 그대로 가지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숫자에 관한 내용이었고요. 또 있습니다. 소수점입니다. 소수점. 자, 소수점을 이렇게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 적었고요. 어, 영 점 영영, 샵 점 샵샵. 차이가 뭐죠? 영은 유효하지 않는 자리를 영으로 표시해야 돼. 그래서 숫자는 십이 점 삼까지밖에 안 적었지만 십이 점 삼 영이라고 두 자리를 꼭 적었다는 거죠. 하지만 샵은 영이 없으면 표시를 안 해요. 그래서 십이 점 삼 이런 결과가 나왔네요. 물음표가 있습니다. 자, 물음표는 소수점 자리 맞추려고 할 때. 자, 왼쪽에 있는 걸 보면은요, 제가 소수점을 다양하게 적었어요. 한 자리, 뭐 세 자리, 두 자리, 요렇게 서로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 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했습니다. 이 말은 소수점 세 자리를 꼭 지켜줘. 어, 소수점 세 자리가 있는 것처럼 자리를 지켜줘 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십이 점 삼, 일 점 삼사오에 다 첫째 자리가 다 맞죠. 삼, 삼, 사. 둘째 자리가 다 맞죠. 어, 그 다음에 셋째 자리 이렇게 소수점 기준으로 줄을 쫙 맞춰주는, 자리를 맞춰주는, 예, 이런 기호도 있답니다. 자, 다음은 문자예요. 자, 문자는, 어, 홍길동, 울산, 어, 여러분 이거 십, 물결 이십, 이렇게 물결 기호가 들어가서 얘는 문자가 되고요. 이십일 년 일월, 어, 날짜 아닙니까? 하겠지만 요 일에, 일이 안 보이기도 하고요. 요 일의 자리가 안 보이기도 하고, 요거 수식 입력줄 보면 없어요. 어, 날짜 아닌 걸로 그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표시 형식에 이제 at 골뱅이를 이용해서 쭉쭉쭉 적었던 걸 한번 결과를 비교해 볼게요. 자, at, 어, at보다는 제가 골뱅이라고 하겠습니다. 편해서. 자, 골뱅이님이라고 했더니 홍길동님이 붙었고요. 자, 골뱅이를 두 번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예, 울산이라는 글자가 두 번 나왔습니다. 울산, 울산. 만약에 골뱅이를 세 번 하잖아요. 울산, 울산, 울산 이렇게 나와요.
자, 다음은 골뱅이가 두 번 있는데 두 번째 거한테 따옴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큰 따옴표는 골뱅이 글자 자체를 표시해 보세요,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앞에 골뱅이 S는 울산이 나오고요. 뒤에 골뱅이는 큰 따옴표 있다 보니까 그 글자 자체, 예, 글자 자체가 표시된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많이 활용해요. 이메일 주소, 어, 앞에 아이디는 서로 다를 거예요. 근데 다 뒤에 있는 주소를 이렇게 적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at 큰 따옴표, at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큰 따옴표 하시게 되면 이 앞에 있는 at은 울산이 나올 거고 뒤에 거는 큰 따옴표 속에 있는 걸 그대로 표시해봐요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문자 뒤에 퍼센트, 원래 퍼센트는 곱하기 백을 한 백분율이지만 따옴표를 했잖아요. 어, 따옴표 했다는 거는 그 글자 자체를 표시해봐가 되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요거 날짜를 아니랬습니다. 예, 문자다. 확실하게 확인하려면 수식 입력줄에 연월 일까지 있어야 된다는데 아마 분명히 연월까지밖에 없을 거예요. 자, 날짜입니다. 아, 날짜 아니고 문자입니다. 자, 문자는 또 at, 그래서 골뱅이까지 라고 했더니 요거까지 라고 나온 거예요. 자, 문자는 at을 사용하고 이 큰 따옴표 안에 적는 거는 그 글자 자체를 표시한다 였습니다. 자, 다음은 날짜입니다. 자, 날짜는 어, year의 Y, month의 M, day의 D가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있거든요. 근데 A를 세 번, 네 번 혹은 D를 세 번, 네 번, 또 M을 몇 번 정에 따라서 달라져요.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Y 두 개, M 두 개, D 두 개, 연, 월, 일이 두 자리씩 나왔어요. 그리고 가로 속에 A를 세 개 했더니 금이 나왔습니다. 금요일에 금이에요. 자, 그 다음에 A를 네 번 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어, 금요일이 나온 거죠. A를 세 번 하면 금, 네 번 하면 금요일입니다. 자, 다음은 어, Y 네 개, M 두 개, D 두 개에 D를 세 번 했어요. 자, D를 두 번 하시면 숫자로 예, 영, 일 나오지만 D를 세 번 하잖아요. 그러면 요 일이 영어로 나오는데 세 글자. 그래서 프라이데이에 요 세 글자만 나온 경우고요. 자, 그 다음에 연도를 안 적었고요. M 두 개 슬래시. 뭐 우리 슬래시에도 문, 어, 날짜 많잖아요. 그죠? 그리고 가로 속에는 D를 네 번 했거든요. 자, 그래서 어, 일월 일일에 슬래시로 구분했고 D를 네 번 해서 Friday, Friday라고 이제 다 나온 거죠. 자, 다음은요. D 두 개, M을 네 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요거는 일이죠. 그리고 month가 영어로 나왔습니다. January라고. 참고로 M을 세 번 하면 J A N이라고 세 글자 나오는 거죠. 이렇게 표기할 수 있고요.
자, 다음은요. 제가 M과 D를 각각 한 개씩만 했고요. 날짜는 일월 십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M 하나, D 하나면 일월 할 때 일, 그리고 십 일 같은 경우에는 하나는 할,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십 이상의 자리는 예, 그대로 표시된다는 점. 날짜였습니다. Y, M, D, A 하나부터 네 개까지 다 표기 가능하네요. 자, 다음은 시간입니다. 자, 시간은 H, hour, minute, second가 되는 거고, 이때도 한 개를 하느냐 두 개를 하느냐에 따라서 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 두 개, 두 개 하시면 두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한 개, 두 개, 두 개 했습니다. 한 자리, 두 개, 두 개. 자, 그리고 어, 초를 생략해 봤어요. 그랬더니 예, 세 시 삼십 분. 그리고 나는 에이엠, 피엠이 표기를 원한다. 그러면 이제 세 시 삼십 분과 십오 시 삼십 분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세 시 삼십 분이지만 에이엠, 피엠이 나온다는 거죠. 예, 표시 형식에는, 어, 에이치엠에스를 주시고 한 칸 띄워요. 어, 띄우고 에이엠 슬래시 피엠 하면 얘가 오전이면 에이엠, 오후면 피엠이라고 표시가 되는 거랍니다. 자, 다음은 조금 어려운 내용이 될 수 있을 텐데 조건이 있는 형식입니다. 자, 조건은, 어, 대괄호에 입력을 하는데요. 대괄호에는, 어, 조건하고 색상도 적을 수 있는데 뭐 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서식 코드는 네 개의 구역까지 지정할 수 있으며 각 구역은 세미콜론으로 구분한다. 자, 예를 들어서 저는 일단은 두 개만 적었습니다. 한 조건, 세미콜론, 한 조건. 그래서 뭐 최대 네 개니까 저는 일단 두 개를 적었는데요. 대괄호 속에 이백 이상이면 별 영. 그러면 이백 이상이면 숫자 앞에 검정별을 표시하고, 다음 조건은 이백보다 미만이면, 작으면, 그러니까 백구십구까지인 거죠. 하얀색 별을 숫자 앞에 표시해 보세요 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는 자료를 요 서식을 지정했더니 이렇게 검정별, 하얀 별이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조건에 해당하는 것만 서식을 주고 싶다 그러면 대괄호 속에 조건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조건은 없어요. 뭐 이백 이상이다, 백 이상이다 이런 조건이 만약에 없다면 네 개의 구역을 이 순서대로 엑셀이 구분한다네요. 양수, 음수, 영, 문자 요 순서대로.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샵 콤마 샵샵 영 하고 세미콜론, 그러면 앞에 게 양수인 거죠. 그리고 대괄호 빨강, 어, 그러면 빨강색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샵 콤마 샵샵 영, 그러면 음수에 해당되겠죠. 음수에. 그래서 빨강색으로 마이너스 기호와 함께 천단위 구분 기호.
자, 다음 세미콜론 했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뭐죠? 영일 때죠. 영. 자, 만약에 영이 있다면 소수점 두 자리를 표시해 주세요. 입니다. 자, 또 세미콜론을 만났네요. 그러면 문자죠. 자, 문자는 개를 표시하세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여기는 소수점도 있고요. 어, 영도 있고요. 문자도 있고요. 마이너스, 예, 소수점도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를 이해되십니까? 자, 양수긴 한데 소수점이 없이 천단위 구분기호입니다. 요거 여러분 반올림 된 거예요. 일, 이, 삼, 사가 마지막 오가 이제 첫째 자리가 반올림 되어서 일, 이, 삼, 오라고 나왔고요. 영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죠. 그래서 영 점 영영. 다섯은 문자입니다. 그래서 다섯 개 붙였고요. 음수입니다. 마이너스 오, 육, 칠, 팔 점 구. 마찬가지로 이것도 반올림이 되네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마이너스 오, 육칠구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순서 양수, 음수, 영, 문자 순서로 구분한다 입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요. 셀에 입력된 자료를 숨기려면 그 사용자 지정 서식에다가 세미콜론을 연속으로 색싹싹 세 번 해보세요. 그러면 숨겨집니다. 예, 숨겨지는, 예, 신기한 기능도 있네요. 자, 그러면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에는 이런 게 있었죠. 숫자일 때 영, 유효하지 않는 자릿수는 영을 표시합니다. 샵, 유효하지 않는 자릿수는 공백으로 표시합니다. 쉼표는 천단위 구분기호지고 끝에 붙일 때마다 세 자리씩 생략하죠. 천단위, 백만 단위. 물음표는 소수점 자릿수를 서로 딱 맞춰주는 거고요. 퍼센트는 숫자에 곱하기 백을 해서 어, 퍼센트 기호를 붙이는 거고, 만약에 여기 퍼센트에 큰 따옴표를 하면 곱하기 백은 안 합니다. 문자는 at, 날짜는 와이엠디에이를 하나부터 네 개까지 쓸 수 있었죠. 요일까지요. 시간은 hour, minute, second, 그 다음에 에이엠, 피엠 쓸 수 있고요. 조건이나 색상은 대괄호에 적으시면 되고요. 여러 형식을 만들어야 돼요. 그럴 경우에는 세미콜론으로 주시면 되고, 요 순서입니다. 양수, 음수, 영일 때, 문자일 때. 그래서 사용자 지정해서 내가 사용자가 원하는 형식을 만들 수가 있겠다입니다. 자, 다음은 행높이, 열너비에 대한 얘기예요. 자, 여러분이 칸을 늘리고 싶어. 어, 조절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행머리글, 열머리글, 경계선을 드래그해서 조절하시면 돼요.
자, 행이나 열을 여러 개를 선택하실 수도 있거든요. 어, 이때도 우리가 뭐 떨어져 있는 건 컨트롤, 연속된 건 Shift 다 가능합니다. 여러 행을 선택해서도 조절 가능한데, 어, 경계선을 더블 클릭하면요, 가장 큰 길이에 맞춰서 자동으로 넓어지고 좁아지고 또 되고요. 또 행머리글, 열머리글 하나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누르면 직접 숫자로 주실 수 있거든요. 지금 제가, 어, 일 행, 행머리글 일을 선택하고 오른쪽 단추를 눌렀어요. 그랬더니 쭉쭉쭉쭉 여기 행 높이, 열은 이제 열 너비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행 높이 한 데서 수치를 주셔서 딱 맞추실 수 있어요. 이때도요, 여러 행을 선택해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행 높이, 열 너비 조절하는 거였고요. 또 하나는 행렬 숨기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숨기기, 뭐 숨기기 취소가 있는데요. 여러분 작업을 하시다가, 어, 특정 행을 좀 숨겨놓고 작업을 해야 되겠다. 숨겨서 인쇄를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뭐 자료 메뉴를 사용한다든지 그렇게 잠시 숨길 수가 있는데, 원하신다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원하는 행머리글이나 열머리글을 한 개 혹은 여러 개 선택해서 지금 보이는 모습처럼 오른쪽 단추 누르시면 숨기기가 있어요. 혹은 행 높이, 열 너비를 숫자로 지정할 때 영이라고 주면 숨겨져요. 그리고 숨겨진 행열의 양쪽 위아래에 있는 행을 범위로 지정한 후 오른쪽 단추 누르면 이렇게 숨기기 취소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숨기기 취소하시면 다시 원래대로 나타나요. 어, 그래서 우리가 행열을 숨기고 숨기기 취소까지도 할 수 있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